그룹 에이프릴의 전 멤버 이현주와 디에스피 에이프릴 멤버들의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디에스피 전 직원이라고 주장하는 네티즌이 이현주의 사생활 폭로글을 게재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사실 여부가 확인되지 않았지만 이 글이 몰고 올 파장은 아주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십삼 일 에스엔에스에는 이현주가 연습생 시절 디에스피 미디어에서 근무했다는 네티즌 A씨가 이현주의 사생활을 폭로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A씨는 너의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믿어주는 세상이니까 마치 세상이 내 것이 된 것처럼 착각하는 것 같아 진실을 써본다면서 운을 뗐습니다. A씨는 성형수술 싹 하고 예뻐지니까 갑자기 널 중심으로 에이프릴이라는 그룹을 만들었다며 걸그룹이 하기 싫었던 건지 너는 데뷔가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남친이랑 놀러다니기 바빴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억나는 사건을 몇 개 나열했습니다. A씨에 따르면 데뷔하고 얼마 안 됐을 때 헤어스텝 휴대폰에 이 엔드라이브로 그 아웃이 안 돼 있더라. 그 스텝이 너무 놀란 이 엔드라이브에 있던 걸 보고 회사로 바로 연락이 왔다면서 그때 네가 만난 에이치제이한테 보낸 성관계 조항을 보내줬다라며 다섯 개의 조항을 적었습니다. 또한 네가 맨날 밥 먹듯이 하는 자살 시도 말야. 처음 자살 시도 한다고 했을 때 회사에서 경찰 풀고 멤버들은 울고불고 모든 사람이 널 애타게 찾았어라며 근데 너 그때도 남자친구랑 있었잖아. 그 이후 회사에서 너의 비위를 다 맞춰주니까 자살이 너의 무기인 듯 굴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어 자살을 무기로 숙소 생활 안 하고 집에서 다니고 너만 개인폰도 가지고 있었어라며 애초부터 힘든 걸그룹 생활이 하기 싫었던 거겠지. 그러니까 리더인 소민이가 연습 좀 하자고 하면 네가 물병 집어 던졌잖아. 근데 회사는 어쨌든 시한폭탄인 너를 안고 가려고 소민이를 탈퇴시켰어라고 밝혔습니다. A씨는 현주야 아마 회사 사람들은 너 언젠가는 이런 짓 할 걸 다 알았을 거리라며 그때만 생각하면 너 때문에 하루하루가 지옥이었어. 네가 지금 어떤 짓을 저지르고 있는지 너도 좀 느꼈으면 좋겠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허위사실 유포하면 네 전남친들 실명, 이것보다 더 더러운 진실을 계속 밝힐 테니까라고 경고했습니다. 현재 이 게시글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한편 현재 이현주와 에이프릴 멤버들은 과거 팀 활동을 두고 갈등을 벌이고 있습니다. 앞서 이현주의 동생이라고 주장한 네티즌이 이현주가 에이프릴로 활동할 당시 멤버들에게 괴롭힘과 왕따를 당했고 소속사는 이를 방치한 채 스케줄을 감행했다고 폭로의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그러자 이현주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천십사 년부터 괴롭힘을 당해 팀을 탈퇴한 이천십육 년까지 지속됐다.
당시 열일곱이었던 나는 숙소 생활을 하며 데뷔를 준비해야 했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 가해자들과 스물네 시간을 보내야 했다면서 삼 년 동안 꾸준히 폭행과 폭언, 희롱, 욕설과 인신공격에 시달려야 했고 그 중에서도 특히 제 소중한 할머니, 엄마, 아빠, 동생에 대한 인신공격과 근거 없는 모욕은 견디기 고통스러웠습니다. 회사는 이러한 사실을 알면서도 방관하였을 뿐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저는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빠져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했지만 그들은 아무것도 일말의 미안함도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라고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디에스피 미디어는 이현주 양은 에이프릴 데뷔 확정 이후 본인의 체력적, 정신적 문제로 인해 팀 활동에 성실히 참여하지 못하는 등 어려움을 겪어왔다면서 당시는 이현주 양뿐만 아니라 이로 인해 유발된 갈등들로 다른 멤버들 또한 유무형의 피해를 겪어왔다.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며 고통을 호소해왔고 당시 정황이나 상황 판단으로는 어느 누구를 가해자나 피해자로 나눌 수 없는 상황임이 분명하다고 판단했다라고 해명하며 허위 사실에 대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또한 멤버 채원과 예나도 절대 왕따는 없었다. 양심이 있다면 이현주도 알 것이라며 진실을 끝까지 꼭 밝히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